Hi 잉비 everyone. 운전하며 지하철에서 들으며 공부하는 영어 잉비. 오늘은 예전에 보았던 Anne Marie가 신곡을 냈습니다. 심지어 한 달 만에 차트도 갈아치우고 신개념 생일 축하 노래로 나왔는데요. 오늘 알아보겠습니다. Anne Marie는 벌써 이천이와 I'm Lonely라는 히트곡을 벌써 만들었는데요. 그렇지만 이번 노래는 문득 갑자기 생일 노래가 많지 않다는 것을 느껴서 하나를 만들었다는데요. 스튜디오에 가서 거기서 모두가 말렸지만 그냥 흥얼거리며 만들다 보니 뚝딱 다들 괜찮다고 해서 금방 만들었다는데요. 그래서 그런 생일 노래 Birthday 가사를 보겠습니다. I'm another year older. I won't cry about you anymore. 나는 한 살을 더 먹었다. 너 때문에 더 이상 울지 않을 거야. Anymore, 이제부터는 더 이상 이런 의미죠. 그래서 벌써 생일이라 한 살을 더 먹었고 여기서 너라는 인물은 전 남자친구라는 거겠죠. 그래서 전 남친 때문에 울지 않을 거야. Told my friends to come over to dye my hair. 친구들한테 놀러 오라고 했고 그리고 머리 염색을 할 거야. Come over, 놀러 와라, 이리 와라. 특히 집으로 오라고 할 때 많이 사용되고요. Dye, dye는 염색을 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도 학생 때 앤마리는 자주 머리 염색을 했답니다. 싫증나면 또 염색하고 새로운 색깔을 했는데 이미지 때문에 회사에서 매니저가 염색을 못하게 해서 이런 가사를 꼭 넣었답니다. 이제부터는 마음대로 염색을 하려고 한답니다. It's not even the weekend and I'm wearing that dress I can't afford. 주말도 아닌데 내가 살 수도 없는 드레스를 입고 있다. 이래, 그래서 생일에, 생일이 주말이 아니지만 그때 드레스를 입었다 이런 의미겠죠. 여기서 even, 심지어 이런 의미로 주말도라는 것을 강조한 겁니다. 그래서 주말도 아닌데, 심지어 주말도 아닌데 can't afford, 살 수 없는, 그럴 여유가 없다 이런 의미고요. 그래서 과분한 드레스를 입었다. 주말도 심지어 아닌데 이런 의미겠죠. 평소에도 비싼 옷보다는 인터넷에서 이쁜 옷을 찾아서 사서 입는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특별한 날에만 생일날에 비싼 옷을 입었다 이런 뜻이겠죠.
Giving life a new meaning without you there. 내 삶에 새로운 의미를 갖게 하고 너가 여기 없이 라는 직역으로 너 없이도 삶에 새로운 의미를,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는다. 이런 의미겠죠. 그래서 이렇게 다시 전 남친 얘기를 꺼내는데요. 노래를 만들 생일 얘기만 하면 진부해서 좀 더 깊이를 넣고자 이런 전 남자친구 이야기를 추가했답니다. 그래서 너 없이도 나는 새로운 삶을 살고 있다. 의, 내 삶의 의미를 찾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Do some stupid shit. Maybe get a tattoo. Whatever I can do to get my mind off you. 멍청한 짓도 하고 타투도 받고 널 생각하지 않기 위해 뭐든지 할 거야. 이런 의미인데요. Shit, 욕으로도 욕으로 똥을 의미하죠. 그렇지만 stupid shit이라고 하면 멍청한 짓으로 흔히 사용됩니다. 그렇지만 이거 욕이라는 점 기억하시고요. Get my mind off. 이건 머릿속에서 떠나게, 생각하지 않게, 생각을 안 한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whatever, 뭐든지, 뭐든지 다 할 거다. 너가 생각이 안 나도록 무엇든지 할 거다. It's my birthday. I'ma do what I like. I'ma eat what I like. 다시. I'ma eat what I like. I'ma kiss who I like. It's my birthday. I'ma 이거는 I am going to를 I'm gonna로 줄였다가 또 I'ma로 줄인 겁니다. 노래에서 많이 사용하고요. 그냥 빨리 말하다 보면 이렇게 들릴 때가 있습니다. 내 생일이라 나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먹고 싶은 대로 먹고 심지어 키스도 하고 싶은 사람이랑 키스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건데요. 그래서 정말 내 맘대로 계속 전남친 때문에 슬퍼하다가 이제는 다 훌훌 털고 맘대로 오늘만큼은 막 할 것이다. 막 놀 것이다. God damn, it's my birthday. Everybody love me. Look at me. Give me money. God damn은 망할, 빌어먹을, 제기랄 이런 의미죠. 욕설이고요. 그래서 이런 망할, 내 생일이잖아. 모두 나를 봐. 나를 사랑해. 나를 봐. 모두 나를 사랑해. 나를 봐. 돈을 줘. 이런 의미죠. 그래서 아직도 내 생일이니 마음대로 하고 다들 나한테 관심을 준다 이거고요. 앤마리 가수 가족은 원래 선물을 돈으로 주고 받았다고 하네요. 그래서 돈을 달라는 가사를 썼다는데요. 최근에서야 사람들이 선물로 돈을 많이 안 준다는 걸 깨달았다네요. I blow out all the candles. I can't even afford my rent. 촛불은 내가 다 불었다. 나는 월세도 낼 수가 없다.
여기서 rent가 월세라는 의미고요. So I'm not buying the drinks cause I'ma leave that to my friends. It's you. 그러니 나는 drinks, 여기서 음료수가 아니라 술이라는 거겠죠? 술을 안 살 거다. 나는 돈을 안 낼 것이다. 그건 친구들한테 맡긴다. Leave that to 는 누구한테 남긴다, 누구한테 맡긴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Fall in love with everybody in the room. That's what I do. That's what I do. 방에 있는, 여기에 있는 모두와 나는 사랑에 빠진다. 난 그렇다. 난 그런 걸 한다. 금사빠라고 하죠. 금방 사랑에 빠진다. 앤마리도 나가면은 꼭 한 열 명 정도와 함께 사랑에 빠지고 온다는데요. 그래서 자주 안 나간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Ain't got any wiser. Gonna be hungover. Never learned my lesson. And I ain't gonna listen. I don't really care, cause 더 지혜롭지, 더 현명해지지도 않았고 일 년이 지났는데, 생일이 지났는데 난 더 현명해지지 않았고 숙취가 있을 것이고 hungover, 숙취라는 거죠. 나는 배우지 않았다. 그리고 난 듣지 않을 것이다. 나는 신경 안 쓸 것이다. 왜냐하면 하고 다시 생일이기 때문에 반복하죠. 그래서 이만 이렇게 나는 지금 걱정 안 하고 있다. 후회 안 한다. 지금은 현재에만 집중할 것이다. 내 생일에만 집중할 것이다. 이런 뜻이고요. It's my birthday, so you better treat me nice. 내 생일이다. 그러니 나한테 잘해라. 이런 마지막 가사입니다. 네, 오늘은 앤마리의 신곡을 봤습니다. 어려운 가사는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 생일이다. 전남친 생각은 안 하고 오늘은 놀 것이다. 내가 하고픈 대로 먹고픈 대로 하고 오늘은 마음대로 놀 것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이런 메시지와 경쾌한 비트 때문인지 정말 인기가 많고요. 그런 게 요즘 저희에게 조금 필요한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 매일 birthday인 것처럼 사시길 바랍니다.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Bye everyone!